자, 구알독 주어의의 Miy 4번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감정에 대해서 논하고 있는 글이고요. 감정에 대해서 감정이라는 것은 수시로 변화하고 우리가 뭐 어떻게 통제가 불가능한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감정은 우리만 막 휘두르는 거지 우리가 조절하고 뭐 물론 조절하면 굉장히 뭐 부처님이지 뭐 그치? 이게 좀 어렵다 뭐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feeling이라는 말이 나오고 emotion이라는 말이 나와요. 같은 것으로 이제 봐주시면 되겠네요. 읽어봅시다. You can learn from experience. 여러분은 경험으로부터 이제 배울 수 있다. 뭘 배울 수 있냐면 첫 번째 목적어, 그 다음에 and 두 번째 목적어를 배울 수 있대요. 첫 번째 뭘 배울 수 있느냐? Just having feelings won't hurt you. 그냥 단순히 감정이라는 것을, 느낌이라는 감정이라는 것을 단순히 갖는 것이 will not hurt you. 당신을 좀 아프게 다치게 하지는 않을 것이고 그리고 또한 이 감정들이라는 것이 don't have to. 요거는 뭐 need not이에요. need not. 뭐 할 필요는 없다. control 그래요. 통제할 필요는 없는 것이다. Your thought or behavior. 너의 생각이나 너의 행동 같은 것을 꼭 무조건 통제할 필요는 없다. 라는 것을 경험을 통해 여러분 배웠을 겁니다. 알게 됐을 겁니다. 그러면서 이때 강조구문 오른쪽 문장이 that절의 오른쪽 문장이 완전하지 않고 뭔가 빠져 있고요. 지금 현재 주어가 없는 상태예요. 주어가 사실상 강조받고 있는 이 친구라는 것을 알고 있죠. 그래서 여기 뭐 빨간색으로 쳐도 되는데 사실상 글의 소재, 즉 감정 상태를 말하는 거기 때문에 파란색도 같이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우리말의 의미는 바로바로라고 넣어주면 돼요. 해석 방식은 이쪽 어쩌고 하는 것은 바로 이거 이거 이거이다. 해석은 그렇게 하면 됩니다. 자, 뭐라고 해석하느냐? 자, control us. 우리를 통제하는 것은, 우리를 컨트롤하는 것은 뭐라기보다는 the ones we are aware of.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즉 통제 가능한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감정들보다는, emotions들보다는, 그거 말고라는 뜻이죠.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감정 말고 우리를 실제 통제하고 있는 것은 좀 더 자주 종종 우리가 잘 알지 못하거나 인정 못하거나 잘 뭐라고 좀 이거를 뭐라고 이름 붙이기가 좀 어려운 그런 감정들. 처음에 첫사랑 같은 것을 경험하려고 할 때 대부분 이게 무슨 느낌이지? 아, 나 저 오빠 조금 짜증나는데 자꾸 끌려. 이걸 무슨 느낌으로 받아들여야 되지? 모르겠단 말이죠. 그게 바로 우리를 통제하고 우리를 어떻게 뭐 옥죄고 이렇게 우리를 컨트롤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인 것이다. 그래서 여기 서술형으로 좀 강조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밑에는 what we don't acknowledge 이래요. 우리가 인정하지 않는 것, 우리가 잘 모르거나 우리가 잘 인정하지 않거나, 아, 그럴 리가 없어. 나 저 오빠 싫은데. 어, 이상하다. 짜증나다. 저 오빠 자꾸 눈길이 간다. 아, 나 저 인정하고 싶지 않은데. 이렇게 우리가 인정하지 않는 것은 오히려 반대로 우리를 imprison, prison은 감옥이죠. 감옥에다 넣게 만든다 라는 뜻이기 때문에 가둔다라는 뜻이죠. 말하자면 위에 말한 컨트롤이랑 똑같은 표현이에요. 네, 컨트롤과 같은 의미로 보면 됩니다. To answer those. 이런 사람들한테 대답을 해주기 위해서. 어떤 사람들이냐? Who say you can get rid of. Get rid of는 없애다 라는 뜻이죠. 없애다 라는 뜻이에요. 뭘 없애? The unwanted feeling. 위에 말하고 있는 우리가 원하지 않는 그런 감정 있잖아. 아, 나 이건 사랑이 아니야. 뭐 이렇게 내가 원하지도 않고 내가 명명하기도 어렵고 이게 도대체 무슨 감정이야 이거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이 감정들을 없앨 수 있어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한테 하, 웃기는 소리 하죠. 내가 얘기해 줄게. 대답해 주기 위해서 단순히 뭐 하려고요? Let it go. 그냥 떨쳐버리면 되지라고 그렇게 단순히 말함으로써 이런 감정을 없앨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죠. 못하면서 실제로는 think about, 생각해봐라. 생각해봐라. 뭘 생각해봐요? What it means. 그게 무슨 뜻인지, 뭘 의미하는지, 뭐가 뭘 의미하는지요. Let go of. Let go of는 그냥 놔버리다, 놓아버리다 라는 뜻입니다. 놓아버리다. Body temperature를 여기서는 body temperature를 온도를 사실상 내 마음의 온도, 감정 상태로 비유했어요. 감정으로 비유. 자, 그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That's impossible. 불가능하다. 뭐가 불가능하냐? Meaningless. 의미가 없는 것. 그게 아, 뭘 그거를 그렇게 아무 쓰잘데기 없는 소리 하고 있어. 의미가 없으리만치 그만큼이나 굉장히 무의미하다, 불가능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야, 무슨 네가 그 감정을 첫사랑에서 갑자기 물밀듯이 들어오는 그런 감정을 니까짓 게 어떻게 컨트롤할 수 있어? 말을 의미도 없는 짓을 하고 있어. 불가능하다고 이렇게 필자가 말하고 있습니다. Your body temperature, 여러분의 어떤 이 temperature는요, 체온이라는 것은, 온도라는 것은 그러니까 감정이죠. 감정이라는 것은 엄연히 존재를 해요. 저 오빠를 좋아하고 있다라는 내 마음속 숨겨진 마음이 분명히 존재를 하고 그것은 그 마음은 컨트롤이 요거죠. 그 마음은 is what it is. 그 자체이고 그 자체로서의 본질이고 and that's all. 그게 다다. There is to it. 그것에 대해서 있는 전부이다. 전부이다. 그게 다다. 있으니까 있는 거야. 그게 다야. 그걸 뭘 어떻게 없애고 자시고 뭘 어떻게 숨기고 할 수가 없죠. 애시당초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지. 컨트롤이 불가능하다.
Your temperature는 여러분 체온은, 여러분 그러니까 감정은 어때? 변하죠. 계속 변해. 지도 지 마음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계속 변해. 좋았다가 오늘은 싫어. 저 오빠 싫어졌어. 그래도 내일 또 보고 싶고 막 이런단 말이죠. 컨트롤 역시 안 된다라는 얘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 감정은 might 아마도 be higher 높을 수도 있고 lower 더 낮을 수도 있어요. 오늘이요. 부사 today죠. Than tomorrow 내일보다. 뭐 말 바꿔도 똑같습니다. 오늘보다 내일이 더 높을 수도 있고 낮을 수도 있고 똑같을 수도 있고 모르죠. 자기 오늘 감정, 오늘 상태를 어찌 아리요. 자, 그것은 감정은 it is the same 똑같아요. 뭐랑 똑같으냐면 감정이랑 똑같은 거죠. 이게 체온이고 이게 감정이니까 너 감기 걸려서 오늘이 39도까지 열이 올라갈지 알고 있었어? 몰라요. 감정을 통제할 수 없지. 스스로 통제 못하니까 병원 가서 주사 맞아야지. 그죠? 감정도 마찬가지로 통제가 안 되니까 불안감이나 이런 감정도 통제가 안 되니까 그 오빠를 향한 감정도 통제가 안 되니까 상담 받던지 심리 상담을 받던지 뭐 어떤 뭔가 트라우마 같은 게 있다면 뭔가 그 정신과 진료를 받는다든지 외부의 도움을 받지 않는 이상 자기 스스로 통제하기는 쉽지 않다. 자, hover라고 나와 있는데요. Hover라는 말은 뭐 hovering 막 맴돈다라는 뜻이에요. 맴돈다. Hovering은 누가 하냐면 보통 드론이 하늘 위에서 윙 내 머리 위에서 막 돌잖아. 비행기처럼 슉 가는 게 아니라 위에서 막 쏠롱쏠롱 돈단 말이죠. 그래서 hovering이라고 불러요. 그것들이 즉 감정이 내 머릿속에서 돈대요. 어디에서 도냐면 whatever normal for you. 너한테 있어 당신한테 있어서 정상적인 거라면 무엇이든지 간에 그 주변에 다 맴돌고 있다. 네 인생에서요. 지금도요. 그리고 그것들이 역시 그 감정들이 어떻게 변한다. 계속 변한다. 계속 똑같은 말 하네요. 뭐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그 오빠가 조금 잘해주면 너무 좋았다가 그 오빠가 조금 토라지면 나도 저 오빠 이제 안 좋아할래. 막 이렇게 싫어졌다가 들쑥날쑥한다. 특히나 사춘기에 더하죠. 자, 이런 내용이었고 이거는 어머니 아까 말한 it that 강조구문 서술형으로 괜찮고요. 지금 동그라미 친 빨간색들 어휘 연결하면 어휘 문제로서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다. 이렇게 정의 내릴 수 있겠습니다.